아, 다 온 건가 그러면?
아, 그래?
대박.
아, 여기 술 좀 주세요, 여기.
컵을 드릴게요.
섹시한 목소리잖아.
요즘 뭐 일주일이니?
너 걸걸한 목소리를 그렇게 표현해 주는 거야?
아니 근데 승준이는 막 그런 얘기도 아니야. 그냥
아, 여기가 안 붙네. 여기 좀 더 해야 되겠다.
이거를 좀 물을 좀 더 넣고.
미안, 좀 촉- 촉촉하게 할게.
아, 그래?
좀 좋긴 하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표정에서 더 드러나는 게 언제? 승준이 뭐?
나 좀 더 있다. 알았어.
저는 고려대학교에서 삼 학기를 다니고 있고요. 지금은 이제 뭐 순서가 돼서 전공대표를 맡고 있습니다. 오늘 남동현 동기가 저희 동기라서 오려고 했지만 좀 부득이한 좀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좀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 환영합니다. 승진이 그럼 그럼 무조건 해야 돼. 너 좀 더워 보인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연세대학교 인적자원개발 전공하고 있고요. 이 학기생입니다. 지난번 삼월에 입학을 해서 이 학기를 하고 있고, 저는 소노라고 해서 과거 대명리조트 소노에 다니고 있고요. 에이치알디 업무 한 지는 이제 칠 년 다 돼갑니다.
아.
원래는 호텔리어로서 현장에 있다가
얼마나, 얼마나 탔어요?
도, 도희 누나 일단 불렀어.
대박이다.
아, 아, 나 하게
아, 잠깐 잠깐 빼지. 아, 근데 이거 맞춰.
하게 해줘.
그게 목적이 뭐야?
하게 해줘. 이거 스탠딩 마이크야.
대박이다.
나 스탠딩 마이크 아니면 안 해. 아, 오빠 잘 못하네. 내가 할게.
아, 아, 마이크 테스트부터 해주세요.
잠깐 기다려봐요.
안 되는 것 같은데.
오!
아, 아, 아,
오케이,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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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아직 누가 없어요.
아니, 진짜 돌아오면 해, 돌아오면 해.
아.
한겨울 일 없어.
야, 네.
네, 네.
네, 전혀 없어요.
아, 형 잘 없어요?
네, 없어요.
저도 없어요.
도희는 퇴사할 거야.
기껏 생각한 게 병규야.
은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 무슨 게임? 게임 스타트!
잠깐만요.
게임 스타트!
지하철.
야, 니 뭐야?
야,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거
이거는 오십칠 기 의리죠.
누나, 내가 맛있게.
아, 잠깐만. 야, 내가 먼저 마실게.
야,
잠깐 오십팔.
자,
가자! 이화학당 가자! 이화학당!
김나, 연, 김, 나, 연, 둘이 들어간.
야, 뭐, 야.
야, 침 뱉었어? 야, 침 뱉었어? 침만.
야, 너 좀 침 뱉었는데.
아니, 근데 진짜 재미없죠? 그쵸?
왜 재미없어?
야, 후배.
아, 몰라, 나도 몰라.
야, 재미없다.
야, 이거 왜 재미없어?
아니, 야, 여기서 저력을 보여주자.
야, 너 왜 재미없어?
야, 나야, 다시, 다시, 다시.
너무 재밌어, 이게 너무 재밌어.
야, 야, 다시.
아니, 됐어.
아, 근데 나도 좀 뱉었는데.
아니, 근데 갑자기 왜 하냐?
야, 동현아, 미안하다.
야, 이거, 야, 이거는 갑자기 왜 하는 건데?
그냥 해, 그냥
야, 잠깐만요.
야, 이선아, 너 올리브영에서 립스틱을 몇 번 발라본 거야?
얘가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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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이거 내가 발라준 거야. 내가 발라준 거야. 내가 발라준 거야.
미안한데 이제 드실게요.
오케이, 드실게요.
그래, 이설이 한 다음에 나연이 기회 한번 줘줘.
그래.
죄송한데 빨리 드실게요.
빨리 빨리 먹어요. 빨리 먹어요.
네, 오십팔 기 망했어요.
십만 몇 구동현!
구동현! 미안한데 그냥 그냥 원샷 하실게요.
어, 우리 집에 왜 앉아 있어?
네, 원샷 재밌게 가실게요.
원샷입니다.
이거 원샷 하면 저 장가갈 수 있죠?
네! 야, 원샷
갈 수 있죠?
구동현!
구동현!
구동현! 구동현!
야, 너, 너 판교 와.
청담아, 청담아.
판교 와.
얘들아 잠깐 우리 오십팔 끝났다.
자, 이제
김지원!
김지원! 김지원! 다 같이!
김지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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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배불러, 배불러. 아, 겁나 배불러.
야, 나는 오십팔 기한테 실망했다.
야, 조용해라.
야, 미쳤어?
오십칠 기 대표로.
야,
오십칠 기가 박효나!
야, 오십칠 기 대표다, 오십칠 기.
그러면 오십칠 기 박!
영! 영! 당차게 마시겠습니다!
야, 씨, 졸라 멋있다.
콧물 나와, 콧물 나와.
야, 도야, 괜찮겠?
저거 말이 돼? 저거 말이 돼?
아, 잘 모르겠어요.
제가 다 남기고 있어요.
코로 뿜었잖아요.
아, 아 이거 연세대 세 명, 연세대 세 명 가야 되겠다.
가야 되겠다.
이거 안 될 거야. 성순 오빠 언제 온대? 성순 오빠 언제 온대?
아직 멀었어. 이거
아, 아직 멀었어?
성진이 이제 찾는 거야.
성순 오빠 필요한데.
연대가 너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먹을게요.
이야.
오, 뭐 다 먹었어.
근데 이게 기수별로 먹는 거야.
뭐 하는 거야 하면서
자, 이제 오십팔 분부터.
아니 이미 뭐
이미 했어요, 우리.
자, 고대 조용.
중대도 술 왜 마셔요?
자, 중대
중대도 술 잘 마.
야, 멋있다! 야, 멋있다! 야, 멋있다! 멋있다.
저는 지아 누나 대신에 마신다.
야.
아이,
마셔도 돼요.
아니 그게 아니고.
진짜 우연이지 뭐.
아니 그러니까.
이렇게 좋아하다니.
진짜. 진짜.
나 왜 여지?
아, 우리 내가 건우야.
여우야, 여유야.
없네.